선생님이 이거는 붓 가지고 그냥 그릴 줄 아는 사람도 할 수 있다 해가지고 제가 이걸 했는데 왜 망했죠?
네. 이거 꼭 망했다고 할 수 없고, 이제 좀 조금 아쉽다 싶은 건 이제 요런 부분 이제 요렇게 굳이 띄어쓰기 안 해도 되고,
위아래를 가능하면 붙여요?
아니 요렇게 좀 고르게, 이거 이제 일단은 요 타이틀은 요 고르게 해주고, 다른 거는 크게 그거 없어요.
음, 음. 동그라미 크다며요.
아, 이 동그라미는 아무튼 이 동그라미는 작게, 서간체도 그러고 이런 글씨체도 동그라미가 커지면 보기 싫고, 이럴 때 이제 이렇게 글씨와 글씨 사이에 이렇게 딱딱 떨어지지 말고 약간 요렇게, 그리고 글줄과 글줄도 글줄 간격을 두지 말고 좀 더 붙여주고, 그래 그렇지.
네. 약간 퍼즐 같이 이렇게 뭉치게?
이럴 경우에도 좀 더 붙어도 되고, 그리고 나란히 하지 말고 얘는 뭐 좀 길게 하고 굵게 하면 얘는 좀 짧게 하고 가늘게 하고 이렇게 변화를 주는 거.
음. 네.
변화 주는 거는 그거는 이제 조금만 생각하고 쓰면 어려운 거 아니거든. 요런 경우 이제 이형이 엄청 커진 거야.
해니까.
이형을 작게 해.
해라서.
아, 그럼 아예 해의 영상을 그냥 이렇게 형상을 해버리든지.
<laughs> 알았어.
그리고 이 가지런한 걸 좀 피해주면 돼.
네.
굵기도 변화, 방향도 변화.
음, 음,
그런 변화만 좀 생각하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런 데는 굳이 이렇게 많이 안 띄워도 되고, 요 다 가느니까 어느 하나를, 어느 한 획을 좀 이렇게 무슨 힘을 줘서 좀 강하게 해주면 더 좋겠고, 그리고 요 길 같은 요런 경우는 이제 서로 요렇게 잘했어.
음,
근데 이제 만약에 이럴 경우에 길을 요렇게 했으면, 요렇게 했지.
음,
짧게, 요거 짧게 했지. 아니다. 요렇게 해놓고 얘를 길게 하는 거야.
음.
그래서 요걸 요렇게 짧게 해도 되고, 이게 약간 어긋났으니까 요걸 짧게 하고 길게 하고, 여기서 요렇게 하면 딱 중심이 좀 맞아지는 게 있으니까 그래 하면 좋고, 그리고 요 붙이면 얘도 이제 좀 더 붙여주고, 그래서 요런 공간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
그래요? 하지만 뭔 소린지 모르겠어. <laughs> 네. 다 붙여서 해요?
바짝 붙여서. 여기는 여기 살짝 띄워도 되는데 요 너무 많이 띄웠어.
음.
그렇게 안 해도 되고. 그리고 이제
알겠습니다.
이나 아가 이게 이제 항상 우리는 글씨 쓸 때 이게 항상 길었기 때문에 이게 길어야 되는 고정관념이 있는데, 얘를 짧게 해도 돼. 얘를 짧게, 요 디귿보다 짧게 해서 얘를 길게 해도 되고, 요보다 얘를 짧게 해서 강하게 이렇게 해도 되고, 그리고 강약의 변화, 그래, 그 다음에 간격의 변화, 굵기의 변화.
음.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굵기나 뭐 강약이나 같은 말이니까 그렇게 하면.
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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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저가 있어. 저가 있어. 응. 저가 있어. 한을 바짝 붙여서, 옳지.
조그맣게 해야 되는데. 에이. 너 때문이야.
이역만 작게 하랬지 뭐. <laughs> 전체를 작게 하래.
아, <laughs> 로빈이 너 때문이야. 네가 옆에서 낑낑 하니까. 그래도 그렇게 망하진 않은 것 같기도 해요.
응, 응.
영상에 태반이 낑낑 소리겠네 이거.
뭐야, 그냥 기다려. 누가 어디 가나 어째 이랬어. 짧게, 옳지. 응? 로빈이 응가할 때 됐다. 옳지, 옳지, 됐다.
본격 강아지 응가 방송.
바짝 붙여, 옳지. 귀엽고 짧게 해도 돼. 바짝 붙여.
바짝 붙이는 게 핵심인가요?
응.
약간 글씨 못 쓰는 거 티 안 내는 게 핵심인가요?
응. 그 뭔가 짱짱하게 딱 짜임새 있게 써야 되는 관건이거든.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이, 조그맣게 하다가 망했어.
아, 괜찮아. 안 망했어.
<laughs> 이응만 하면 망해.
그건 망한 거 아니야. 어야, 어야, 어야. 어야, 어야, 어야.
아우, 엄청 칭얼거려 저거.
로빈이 응가하고 싶은가 봐. 로빈 쉬할래.
아, 됐어. 그만 찍어. <laughs> 아유, 됐어.
이러고 또 아무도 안 놀아줬어.
로빈아, 로빈아, 너 왜 자꾸 그래? 뭐 하고 있는디?
나하고 안 놀아주고
응.
우리 핀이하고 안 놀아줬어.